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지나방 그리고 입니다.
안녕하세요. 최 실장입니다. 신상 시딩들을 엄청 많이 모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제품은요, 바로바로 컬러그램입니다.
네, 안 보이시죠? 짠! 이렇게 생각보다 묵직하고요. 이렇게 열면은 여러분, 네, 이렇게 짜란.
짜잔. 이게 예전에는 단색으로 그냥 있었는데 이번에 좀 그라데이션이 추가된 것 같아요.
아, 그라데이션, 컬러 그라데이션 입혔구나.
네.
저는 딱 여기서 눈에 띄는 짚고 싶은 컬러가 딱 세 개가 있었어요.
세 개요?
이거, 이거, 이거 왠지 이게 쿨일 것 같아, 나는.
어!
그냥 우유 컬렉션이라서 그 우유가 들어간 느낌이면서도 되게 발색이 얇게 발리는?
네. 근데 이런 맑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막 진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네, 엄청 좋아하실 것 같고, 얘가 이 딸기 웜 컬러 핑크 느낌이고, 그 다음에 얘가 포도, 이게 좀 더 쿨한 느낌이고, 얘도 저는 웜하게 느껴지긴 하거든요. 두 번째 포도가 제일 쿨하고 나머지는 두 개는 따뜻합니다. 어때요?
음. 근데 열화 맞는 것 같아요. 처음에 조금 흰기 있게 살짝 올라오는데 그게 음파하면서 그냥 사라지는 정도?
음, 요 정도 느낌이에요.
저도 지금 궁금한 거 두 가지 발색해봤는데 이 위에 게 우롱 리치고요. 이 밑에 게 피그 퐁당.
우와.
둘 다 봄라이트. 확실히 밀크 시리즈라 그런지 조금 더 라이트하게 색감을 뽑으신 것 같기도 하고 또 봄맞이니까 아무래도 좀 봄 컬러, 여름 컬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누디 블러 틴트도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나 새로 나왔는데 저희 작년에 쇼츠에 올렸었어가지고 엄청 인기도 많았었고 또 실제로 저희 컨설팅 때도 되게 잘 썼던 제품들이라서 이번도 좀 기대가 되는데 또 확실히 지난번에 나왔던 애들보다도 더 뽀용뽀용해요. 그냥 봄라 살구, 봄라에 조금 더 채도 있는 뭔가 피치 코랄? 이런 느낌이고 헉! 이거 색깔 이쁘다. 얘도 따뜻한 핑크여서 봄라이트 타입이신 분들이 베이스 립으로 쓰시기에 그 핑잘봄 분들 베이스 립 쓰시기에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예쁘다.
이거 하나만 베리 컬러거든요? 컬러는 뭐 예쁩니다. 근데 컬러는 예쁜데 차갑진 않아요. 사실 이름이 조금 베리여서 그래도 조금 쿨하려나 하고 생각을 했으나, 네, 하지만 뭐 컬러는 예쁘다. 저한테 어울리지 않을 뿐.
음. 핑잘봄이신 분들은 이거 깔고 베리몰리를 안쪽에 포인트로 발라주시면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섀도우는 이렇게 새 호수가 왔는데요. 진짜 밝은 아이보리색. 노란기가 살짝 가미된 그냥 화이트 베이스에 거의 가까워요. 근데 그냥 베이스로 눈두덩이 정리하기에는 적당한 컬러감이고요. 십구 호는요, 약간 쉬머하게 느껴지거든요.
되게 살구 이런 느낌이에요.
네, 근데 정말 살짝 쉬머한 느낌으로 올라오는?
우와, 봐봐요. 우와, 약간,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저 아멜리!
아멜리. <laughs> 그죠?
어, 나, 나 아멜리 계열했는데.
아멜리.
약간 아멜리스트야.
아멜리 좀 더 자연스러운 버전?
어, 그래서 아멜리가 좀 화려하고 얘는 좀 그냥 은은한, 어, 예쁘다!
어, 예쁘다! <laughs> 이거 예쁘다.
예쁘다. 이거 좋아할 것 같아요.
웜톤 분들 이거 사십시오.
음.
오, 그 다음에 이십 호 휘핑 피치는요. 정말 봄라다. 그죠?
음, 채도 있고.
근데 은근 채도 있네요. 아니, 봄라인 분들은 그냥 이렇게 세 개 세트로 사셔도 되겠는데요?
어, 그렇게 바르면 눈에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쁜데요? 네. 그 다음으로는 짜잔!
페리페라입니다, 여러분.
<gasps> 너무 예쁘죠? 아니, 구슬이잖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패키지를 할 생각을 했을까?
<laughs> 짠!
짠! 아니, 이게 그 저는 솔직히 조금 감동이었던 게 뭐냐면 봐봐요, 여러분. 짠!
우와!
보이세요? 짠! 짠!
오, 우와!
짠! 짠!
<laughs> 근데 저는 이 제형이 홍화코랄 라인 아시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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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거랑 좀 비슷한데, 네.
진짜? 그럼 기대를 안고. 근데 되게 시원하다. 그냥 딱 지금 손등에 발랐을 때 되게 시원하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핑크폴드보단 좀 채도 있네요, 확실히.
맑아 이런 거를 기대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생각보다 고발색이라서 좀 많이 아쉬우실 것 같기는 하고요. 근데 제형은 음, 그러니까 왜 그렇게 말하는지 알겠어요.
네. 음. 제형은 진짜 좋다.
제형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근데 조금 미끌거리는 게 나는 있긴 하거든요.
음, 살짝 있는데
근데 거슬리는 미끌거림 정도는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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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런 느낌 들어요.
핑크폴드 라인이랑 스윗라이어 그거랑 섞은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좀 더 다양한 컬러로 뽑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형이 너무 좋으니까.
그 다음은 이제 심플레인. 저는 특히 진짜 궁금했던 게 이제 이거였거든요. 퍼플인데 펄이 골드예요. 우와, 완전 펄이 장난 아닌데?
이거 제형이 진짜 말랑말랑하다.
오, 아까 근데 컬러는 너무 예쁘긴 하거든요.
<gasps>
컬러는 진짜 예쁜데 블러셔로 하는 것보다 펄 때문에 펄이 강하니까 블러셔보단 차라리 섀도우나 애교살?
섀도우나 뭐 애교살. 이게 칠 호, 이게 팔 호입니다. 칠 호가 조금 더 핑크 느낌이고 팔 호가 좀 더 피치 느낌?
음.
그런 느낌입니다. 둘 다 펄은 골드, 그리고 약간의 코랄빛도 좀 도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심플레인이 워낙 숨겨진 립 맛집이잖아요.
네.
저희 잘 썼잖아요.
네, 맞아요. 얘는 그레이프다. 뮤즈라일락 그레이프. 이거 다 뭔가 쿨일 것 같은데? 딱 요런 컬러이거든요. 이런 느낌이에요.
음, 얘도 마찬가지로 좀 흰기가 처음에 도네요.
어, 근데 바르면 흰기 사라져요.
아, 예쁘다.
착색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 이제 감안했을 때 지금 저한테는 색이 거의 안 나요. 그냥 립글로스 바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입술색 진한 열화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좀 립밤처럼 <laughs> 쓰는 거 좋아하는 분들, 그냥 입술 가볍게 그냥 그런 분들이 좋아할 만한 색이에요.
맞아요. 되게 내추럴한?
엄청 내추럴해요.
그리고 되게 쿨해요.
위드 그레이프를 바르면 엄청 마젠타스럽진 않아요.
엄청 제형이 엄청 맑아서 좀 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서 그라데이션 하면 이 느낌. 이거는 하려면 두 개를 사야겠네.
여러분들 사십시오.
그 다음으로는 힌스.
와, 힌스는 이렇게 그 에그, 계란 모양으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엄청 인기 많았던 로글로우 틴트 있잖아요.
아, 저는 그거 지금도 잘 쓰고 있어요.
네, 거기에서 로글로우 듀이볼 라인으로 새로 출시가 된 것 같더라고요.
로 라일락입니다.
기존에 그 인기 많았던 막 로로즈라든지 로그레이프라든지 이런 것도 같은 컬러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로로즈 듀거든요.
제형은 다른 데랑
다른 그냥 그 컬러 립밤들 있잖아요. 글로우 밤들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고, 아 근데 얘가 되게 좋다.
걔가 좋죠. 어플리케이터가 되게 좋더라고, 나는.
어플리케이터가 되게 잘 떠지고 얇게 발라지고 조금해서 섬세하고 좋네요. 어, 저는 로로즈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제형 특성상 더 맑고 더 투명하게 느껴지는? 그래서 로로즈 컬러 너무 잘 썼다. 근데 립밤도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향이 너무 전 제 개인 취향이긴 해요.
그래요?
과일, fruity 이런 거거든요. 입에 발랐을 때.
아,
저는 지금 베리콕을 발랐는데 음, 맞아요.
열화의 사과 느낌.
열화의 사과 느낌이 좀 더 맞겠다. 그 다음으로는 삐아를 가지고 왔는데요. 하나는 이제 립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블러셔예요.
그 컬러들 중에서 다 나온 건 아니고 좀 인기 많았던 컬러들 위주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근데 감동적인 거는 이 저희가 진짜 잘 쓰는 마룬 보틀을 버리지 않고 내주신 거입니다.
기존에 있던 마룬 보틀이랑은 조금 다르긴 해요.
아, 조금 느낌은 다르기는 해요. 얘가 좀 더 밝아진 느낌이긴 해요.
음, 근데 그래도 어쨌든 마룬 보틀 컬러를 내줬다는 거.
너무 감격적이라는 거?
그리고 신상 컬러 그냥 두 개 있는데 이거는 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번이 진짜 다 막 수채화, 우유, 밀크 다 이런 느낌인가 봐요.
음. 네, 그래서 그게 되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다 이렇게 여리여리 이런 걸 좀 많이 내는 듯한 느낌의 트렌드.
음,
열화 추천, 봄라 추천 약간 이런 느낌? 제형은 그냥 딱 촉촉해요. 그래서 촉촉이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호불호 없을 것 같고요.
음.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블러셔인데요. 사실 블러셔도 너무 그런 귀엽게 원형이 아니라 약간 원형, 예, 반원 같이 이렇게 나왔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반원? 귀엽다.
조금 특이했던 거는 저는 사실 이런 하늘 색깔. 제가 되게 궁금했던 건 얘가 도대체 하이라이터야 아니면 블러셔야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gasps> 우와, 진짜 파랗다.
그냥 파랗고 하얀데 근데 얼굴에 바르면 뽀얀 파우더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어, 신...
그러니까 이렇게 있으면 펄이 여러분, 어, 좀 보이죠? 보인다 보인다.
네, 예, 예, 약간
펄이 있어요. 근데 얘가 막상 바르면 뭔가 이런 펄 느낌보다는 그냥 좀 저는 모르겠어요.
은빛.
되게 파우더 같던데 저한테는.
오, 신기하다.
그러니까 엄청 하이라이터스러운 느낌은 아니었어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쵸? 그냥 손에 발색하는 것보다 얼굴에선 생각보다 좀 더 파우더스러웠어요.
맞아요. 삐아가 원래 새끼 도는 쉐딩의 원조격 아닌가요? 지금 진짜 여러 가지 쉐딩 컬러가 막 나왔거든요. <gasps> 보이세요? 이거는 회기가 돌다 못해 그냥 창백한 <laughs> 회색인 것 같은데요? 와, 이거는 피부 진짜 창백한 쿨 톤이신 분들이 써야 되는 쉐딩 컬러인 것 같고요. 토피 컬러 한번 볼게요. 얘도 회기가 꽤 많이 돌거든요.
아, 밑에 것도 꽤 회기가 도는데 얘가 조금 더 웜한 느낌이 들어서 어, 저는 이거 쓸 것 같아요. 토피 컬러 추천. 어, 예쁘네요.
자, 그 다음으로는 릴바레에서 또 시딩을 감사하게도 보내주셨는데, 아, 미니 출시됐다가 반응 좋아서 이거를 이렇게 됐구나.
음, 제가 듣기로는 미니로 나왔었는데, 예. 맞아요, 맞아요. 본품으로 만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매끄럽지 않은 느낌인데요. 그러니까 미끌미끌거리고 전 되게 녹는 제형일 줄 알았는데 그냥 생각보다 쫀쫀한 느낌?
네.
그리고 발색이 엄청 맑아요. 근데 포도빔이 엄청 보라보라한 느낌은 아니고 조금 핑크스러운 느낌에 더 가깝습니다.
네, 핑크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스윗 라이어 밀키 틴트 립 스머지가 있네. 나 이게 궁금하다.
아, 립 펜슬이.
우와! 우와!
에?
우와, 대박!
이게 뭐야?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근데 왜 스머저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실키해요.
그리고 엄청 팁이 얇아서 이렇게 외곽으로 블렌딩하기 되게 괜찮은데요?
음. 음. 아, 근데 되게 냄새가 새콤하다. 과일 향이에요.
증정품인데도 진짜 대충 만들지가 않고 엄청 신박하고 좋은데요? 사과로 나온 에디션인 것 같은데 체리 사과, 뿌띠 사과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거든요.
음. 네.
외색으로만 봤을 때는 뭐 브라이트 같죠? 딱 봐도.
네. 체리 한번 발라보고 싶네요.
아, 어, 정말 맑은 사과 레드?
백설공주 같아요?
백설공주 사과 레드? 많이 차갑진 않아요. 레드 잘 받는 봄브이신 분들 있죠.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색은. 진짜 딱 레드예요.
진짜 맑은 사과다. 그리고 얘는 약간 오렌지 레드? 그래서 레잘 봄이나 더브?
음.
이런 분들이거나 얘는 이제 완전 봄브라이트 컬러. 너무 예쁘네요. 진짜 사과 같아요.
음.
이름 너무 잘 지으셨어요.
그 다음에 진토가 이제 이렇게 벚꽃 에디션으로 컬러들이 막 다양하게 나와가지고 이거를 또 다 보내주셨어요.
섀도우랑 블러셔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어, 꽃의 절정.
정말 꽃의 절정 같은데?
와. <gasps> 아니 근데 이거 약간 펄이 느껴지는데요?
우와.
호일광 같지 않아요?
어, 맞아요. 아, 근데 이거 바르면 어떨지 조금 궁금한데?
궁금은 한데.
한번 발라볼까요?
아, 따뜻해요. 핑잘 봄브. 다음에 섀도우. 근데 다 무펄로 이루어져 있는 온갖 핑크를 다 넣은 느낌이에요.
네.
핑크에 환장한다, 난 핑크 팔레트 무조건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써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좀 따뜻하죠?
네. 네, 따뜻하고 좀 채도도 있고 그냥 딱 왜, 왜 벚꽃 필 때 뭔가 원피스 샤랄라하게 하나 입고 이걸로 메이크업 하면 좋을 것 같은 느낌?
음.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보니까 그냥 블러셔로 막 섞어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딱 이거 두 개 섞어서 블러셔로 쓰면 되겠다.
아, 맞아요. 치크 페어 세트로 이렇게 나왔거든요.
우와, 치크 되게 촉촉한데? 저 립인 줄 알았어요. 너무 촉촉해갖고. 처음에 촉촉했다가 좀 매트해지는 그런 제형의 느낌이고요. 어, 이거 예쁘다. 이거 열화 핑크다. 이게 신규죠, 지금?
음. 네, 신규예요.
신규 컬러 뭔가요?
세레니타스.
아주 마음에 듭니다. 되게 생기 있어요. 굉장히 생기 있고 저는 또 이거를 구매를 갈겨야겠습니다.
네. 아베마리아가 원래 예쁘잖아요.
네.
근데 이거랑 같이 나온 블러셔도 진짜 예쁜 거예요. 되게 예쁜 누드 회핑크? 그 제가 딘토의 그 리트롤 코스에 진짜 미쳐있잖아요, 지금.
음.
근데 그것보단 좀 더 채도가 어쩔 수 없이 있긴 하거든요, 크림 블러셔인데.
네.
근데 크림 블러셔인데 이렇게 채도 많이 안 올라오는 게 또 드물어요.
예쁜데요?
이런 느낌. 봄에 만약에 뭐 블러셔를 쓰겠다고 하면 화사하게? 그럼 쓸 수 있을 것 같은 컬러. 그래서 저는 이 블러셔가 진짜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크가 왔습니다.
아니, 또 투크는 워낙 라이너 맛집이잖아요. 그 아이라이너랑 프라이머 세트로 이렇게 기획 세트로 나온 거 이렇게 이 종이 있어요. 이거는 애교살에 약간 좀 뿔그리한 느낌 주기 좋은 컬러고, 얘는 언더 삼각존에 살짝 뿔근뿔근한 느낌 주기 좋은 컬러예요. 프라이머인데 블러셔도 쓸 수 있고 뭐 멀티로 쓸 수 있는 그런 프라이머인가 봐요. 아, 딘토보다 좀 더 매끈한 느낌? 좀 더 촉촉해요. 근데 약간 실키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이라서 뭐 프라이머로서의 역할은 잘 할 것 같습니다.
음.
섀도우, 이 코튼 클래식은 원래 그 투크에서 많이 하던 그 조합이잖아요. 그래서 알고 있었던 조합이고, 이 두 가지가 전 되게 신선하거든요, 지금.
음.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음.
되게 조합이 엄청 신선해요. 또, 우와, 입자 완전 고와.
그냥
눈보다는 블러셔 딱. 약간 이거 뮤트인 사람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이런 회색 때문에.
맞아요. 코튼포그 진짜 여름 뮤트 발색해보고 싶다. 여름 뮤트 보고 계신가요?
음.
그리고 립도 기획 세트로 나왔었거든요. 요렇게. 음, 립 펜슬이랑 글로우 틴트의 기획 세트인가 봐요. 얘가 일 호. 핑크피치?
음, 그렇지.
근데 립 펜슬이 촉촉한데요?
음.
정말 그냥 봄라 열화 세트인데 립 펜슬 나 건조해서 싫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봄라 열아.
되게 부드러운 립 크레용 같은 느낌입니다. 오! 인스타 요즘에 많이 보이는 입술 있죠?
인스타 감성?
네, 여기에다가 자, 요거를 얹어봐 드릴게요. 이거 그냥 되게 맑은 이것도 젤 틴트?
어, 근데 얘가 사용감이 되게 가벼워요.
아, 진짜요?
네, 사용감이 엄청 가벼운데 되게 물 틴트 같아요.
그 전에 촉촉이들이랑.
훨씬 가벼워요.
오, 그래요?
응. 우와, 이거 제형 되게 좋다. 되게 가벼운데요? 엄청 가벼운 제형이고, 그러니까 이게 뭔가 기름막이나 이런 게 그냥 물 느낌이에요.
아, 수분 느낌.
음.
어, 예쁘다, 근데.
되게 가볍게 느껴져. 이거 제형 되게 좋다. 되게 화사하다?
네. 어, 여러분들 사세요. 아니, 여러분 진짜 대박 반전인 게 아니, 저희는 지금 얘랑 얘가 세트인 줄 알고 요렇게가 세트인 줄 알았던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지금 이렇게 발랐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 대표님이 바르신 거예요. 그래서 아, 당연히 이렇게 쿨 쿨 세트, 웜 웜 세트겠거니 했는데 반전인 거는 이렇게 두 개가 세트, 밑에 두 개가 이렇게 세트인 거예요.
어떡하지? 난 이 세트가 마음에 드는데?
지금 그 두 개 사셔야겠는데요? 두 개를 사셔서 웜 톤인 친구랑 크로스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제형이 되게 물스러운데 가벼워서 막 마음에 들어요.
오늘 바르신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저는 투크 거. 오늘 이렇게 시딩깡을 한번 시딩을 다 뜯어봤는데 상세 분석 있죠? 그거를 원하는 제품이 있으시면 댓글로, 네, 그럼 저희가 쇼츠나 따로 이제 롱폼으로 한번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